자, 안녕하세요. 자, 이 영상은 뉴비들이 초반 10년간 어떻게 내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이 될 거고요. 그냥 따라만 하세요. 요렇게 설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종족은 딱히 상관은 없고요. 일단 윤리관은 처음에 이제 외교랑 기타 등등 다 따졌을 때 요게 제일 낫다고 생각을 해서 처음 하시는 분들에겐 이렇게 윤리관을 선택을 해주시고, 정부 체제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사회제도는 초반에 과학과 소비재를 넉넉하게 가기 위해서 공예의 대가와 능력주의를 선택을 했습니다. 종족 특성 같은 경우에도 3.4 버전에서는 통합이 중요해졌고 과학은 원래부터 중요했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줬고요. 기원 같은 경우에는 번영한 통합으로 초반에 이제 자원 boosting이 빵빵하게 되는 그런 기원을 넣었습니다. 이게 행성 유형에서는 이 건조 기후에서는 에너지 지구가 많이 나오고요. 습유는 식량 지구가 제일 많이 나오고, 극지 같은 경우에는 광물 지구가 많이 나오는 형식으로 이렇게 갈려져 있습니다. 건조나 아니면 극지, 이 두 개를 고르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저는 사막행성으로 시작을 할 거고, 이 시작 성계는 태양계로 고정해주세요. 태양계로 고정을 하면은 주변에 시리우스와 알파 센타우리 성계가 나오고요. 그 두 성계에서는 거주 적합 행성이 무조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후반 게임 갈 때 두 개의 terraforming 가능한 행성이 주어지고, 초반에 통합도 더 주어지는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태양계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나머지 깃발이나 함선 외형, 제국 이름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원하는 걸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 세부사항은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난이도는 소위 정도로, 보통 하시는 분들 보니까 다들 소위시더라고요. 기술 전통 비용은 이게 게임의 속도감을 맞춰주는 건데, 내가 빠르게 좀 게임을 진행하고 싶다 그러면은 기술 전통 비용 0.25배, 기본으로 하면 약간 느린 감이 있어요. 뭐 저는 그래도 기술 전통 비용 0.25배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할 거고요. 이제 거주 가능 행성 보장은 자신 모성과 거주 적합도가 비슷한 똑같은 그런 행성을 무조건적으로 나오게 해주기 때문에 이거는 두 개로 해놓고, 게임 후반 렉을 위한 거주 가능 행성은 0.25배로 최소화 해 놓겠습니다. 이종간 호환성은 끄세요. 컴퓨터가 터집니다. 렉이 너무 많이 걸려서. 이 승리연도는 게임이 끝난 시기를 정한 건데, 이거는 최대한 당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제 기본으로 돼 있으면 아마 500년 됐을 텐데, 게임을 이렇게 빨리 하는 세팅인 경우에는 최대한 당겨주는 게 그나마 나을 것 같네요. 저는 그래도 좀 2400년. 위기 배율은 그냥 저거는 안 건드시는 거를 추천드리네요. 기본적으로 놓으시면 되고, 어차피 저는 초반 10년만 볼 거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렇게 처음 화면에 들어오면은 자신의 기원과 정부 체제, 윤리관, 사회제도, 그리고 팝들의 특성, 행성 유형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제 게임의 자신의 위치와 주변 항성계 이런 걸 다 확인해 주시고, 초반 가장 탐사를 먼저 나가야 되는 거는 잠재적 거주 가능성이 있는 행성 쪽으로 탐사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F9번 눌러서 초기화함 자동 설계 왼쪽 아래에 있는 걸 끄고 초기화를 한 다음에 자동 업그레이드 끄고 저장을 눌러요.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해서 합금을 돌려봤습니다. 이렇게 합금이 올라가는 게 보이죠? 그리고 나서 과학선을 하나 뽑아줄게요. 재정착은 허용을 해줍니다. 재정착 허용해주고 첫 조 프로토콜은 웬만하면 주도적으로 이 영향력 50% 증가 때문에 해주는 게 좋고요. 국경 상태도 개방으로 해줍니다. 경제는 초반에는 민간경제 추천드릴게요. 제가 하는 방식에서는 소비재 생산을 최소화해놓고 최대한 연구를 올리는 거를 제가 선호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줄 거고요. 이게 F6번입니다. 정책은. 그리고 나서 F3번을 눌러가지고 월간거래 광물 52개 구매, 그리고 남는 식량은 10개 단위로 팔아줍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되고, 그 다음에 연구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자원이 부족하니까 이제 자원 연구 쪽, 그리고 이 사회학 연구는 그냥 통합을 먼저 연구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되네요. 저는 전통을 빨리 찍어서 스노우볼을 굴려가야 되기 때문이고, 여기도 이제 자원 연구가 있으면 자원 연구 쪽을 먼저 하는데 그게 딱히 없으므로 과학 연구를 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초반 세팅은 끝난 거예요. 초반 세팅은 다 끝났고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하면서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이렇게 건설선이 이렇게 있고 안쪽에 들어가 보면은 여기서 놀고 있어요. 이 초반에는 이 에너지 크레딧, 여기서 보면은 초록색으로 표시된 게 활성화된 자원들이고요. 그리고 하얀색으로 표시된 게 내가 활성화를 안 시킨 자원들인데, 이 활성화 안 시킨 자원들을 활성화를 하려면은 여기서 뭐 채굴기지 건설, 연구기지 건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광물 100을 사용해서 이걸 짓는다는 거고요. 하지만 초반에는 이거를 짓는 것보다 이쪽에 지구에서 건물을 짓거나 지구를 짓는 게 훨씬 좋습니다. 효율이 훨씬 좋고요. 저거는 이제 나중에 내가 자원이 막 몇 천씩 이상 쌓여가지고 그때 짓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통치자 특성을 보면은 확장주의자의 하늘의 저택, 선택적 그리움이네요. 요거 하늘의 저택 말고는 나머지는 나쁘지 않은 보정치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제가 0.25배를 선택한 관계로 전통이 빨리빨리 찍히는데, 일단은 지금 과학선이 나왔으니까 지도자를 배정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모집을 해서 배정을 해주는데 지금 지도자의 특성을 보면은 얘는 탐사 중인 지도자고 빠른 적응으로 경험치 획득이 25%고요. 이 친구는 공학연구인데 산업 전문가가 붙어서 이 산업 전문가 관련된 연구 같은 경우에는 보정치 15%가 붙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지열파쇄가 산업이기 때문에 산업 전문가인 보정치를 받아서 산업 전문가 플러스 15%가 보이죠. 더 연구가 빠르게 진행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천재 번뜩이면 모든 연구에서 연구 속도 10% 증가하기 때문에 범용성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 빠른 적응은 경험치 획득이 주고 보통 스킬 레벨 1당 연구 속도가 2% 정도 늘어나기 때문에 이 친구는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친구라서 이 친구를 빼서 과학선에 넣어서 아래쪽에 시리우스를 탐사를 보낼 겁니다. 참고로 이렇게 과학자를 빼서 여기에 과학자가 없으면은 연구 진행도 마이너스 25%를 받는데 초반에는 괜찮아요. 하지만 이제 저 과학자를 빨리 뽑아서 메꿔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 보면 연구광이 있어서 모든 연구에 연구속도 5%가 붙은 이 연구광을 모집을 해서 빈자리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제 광물이 모였습니다. 400원 정도 모였는데 이거는 처음에 그냥 연구소, 이 게임은 연구가 중요하기 때문에 연구소를 자, 쉬지 않고 올려줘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총독이 있고 이 총독 특성이 나오는데 환경공학자라고 돼 있죠. 환경공학자는 게임 시작할 때 이제 모든 모성에 있는 이 빈민가, 쓰레기지대, 황무지 이런 거를 제거할 때는 좋은 총독인데, 사실 이 총독보다는 여기 있는 이 지적이 붙은 총독이라든지 아니면은 여기엔 없지만 건축학에 관심이 가진 총독이 있는데, 그 총독은 건물이나 지구를 지을 때 10% 정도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초반에 모자란 광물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만드는 총독이고요. 지금은 뭐 굳이 이 총독을 교체는 안하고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구소가 지어질 거고요. 연구소 짓는데 거의 1년이 넘게 걸리죠. 일단은 통합을 가서 번영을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번영을 찍고, 자, 연구소 기다릴 동안 설명을 할 게 있습니다. 이게 행성 개요가 있고요. 이쪽은 건물과 지구, 그다음에 X를 누르면은 인구가 있는데 지금 성장 중인 인구가 여기 있고, 윤리관, 이 행성에 어떤 윤리관을 가진 애들이 있는지를 대략적으로 나타내는 거고요. 이쪽은 이제 팝의 찬성도, 몇 퍼센트의 팝이 얼마의 찬성도를 가지고 있는지, 이 찬성도는 이 행성 안정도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인구 비율, 어떤 종류의 인구들이 여기에 있는지 나타내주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여기 직업란입니다. 직업란. 직업은 세 가지의 계층이 있고 노동자, 전문가, 통치자 이렇게 있는데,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사무원에 있는 노동자를 다른 종류의 직업으로 빨리 보내야 돼요. 이 사무원은 무역가치 4와 편의 1을 제공을 해주는데, 무역가치 4는 쉽게 생각해서 에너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보면은 기술자는 기술자 한 명이 7.9의 에너지를 생산을 하고 있죠. 사무원은 그것보다 못한 4의 에너지를 생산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효율 떨어지는 직업은 바로바로 이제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보통 사무원은 게임 초반부터 후반까지 잘 쓰지 않는 직업입니다. 그래서 사무원을 빠르게 없애줘야 되고요. 연구소를 짓고 다른 건물들을 지어서 빨리빨리 없애주겠습니다.
이상현상이 떴네요. 초반 이상현상. 초반 이상현상은 그냥 보류해주세요. 나중에 과학자들이 레벨을 오르면은 저 이상현상들이 연구되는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이상현상들은 그냥 지나쳐서 가주는 게 제일 좋고요. 하지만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이런 이제 거주적합 행성에 이상현상이 붙게 되면은 저기는 이상현상이 연구가 되기 전에 개척이 불가능해집니다. 그거는 최우선적으로 연구를 해주셔야 돼요. 일단 알파 센타우리의 거주적합 행성은 탐사가 완료가 됐네요. 탐사가 완료됐는데 여기 보면은 발전지구가 무려 11개가 있고요. 채굴지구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 행성은 에너지 행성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통합을 찍기 전에 일단 한번 지도자 쪽을 봐주시면 좋습니다. 범용성이 뛰어난 천재 번뜩임과 연구광, 이런 애들이 연구 가리지 않고 쓰는 게 좋죠. 이런 애들이 있는지 확인을 해주고 없다 싶으면은 그냥 통합을 찍는 편이고요. 오른쪽에 이 표준 건설 견본부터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빨리 찍으면은 그만큼 스노우볼이 좀 더 굴러가기 때문에, 자, 연구소 계속 지어주고요.